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섯 개의 자음을 일렬로 나열할 때 니은과 리을 또는 리을과 미음이 서로 이웃하는 경우, 자, 니은, 리을이 이웃하는 경우를 해보면 니은, 리을이 이웃하는 경우요. 그러면 나머지는 3개가 있겠죠. 그러니까 몇 팩? 4팩에다가 4팩에다가 요거 바꿔치기 할 수 있으니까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리을하고 미음 이웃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요걸 하나로 취급하니까 4팩 요거 바꿔치기 해서 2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다 이웃하는 경우, 니은, 리을, 미음이 다 이웃하는 경우 요걸 하나로 취급해서 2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하나, 둘, 세 개가 되고 3팩. 얘를 다 줄 세우면 안 되고 니은 요거만 바꿔치기 해야 돼요. 요런 경우도 있고 서로 이웃하는 경우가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요렇게 되는 경우, 요렇게 되는 경우 요거 니은하고 리을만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2만 해야 됩니다. 여기를 순서대로 그러니까 3팩 하면 안 돼요. 여기가 얘랑 얘랑 다 같이 이웃하려면 요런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더하고 집합 배웠습니다. 이게 24에다가 48, 48, 요건 더하고 요거 겹치는 경우 빼야지죠. 6, 2, 12, 요거는 빼줘야 되겠고, 그러면 96에서 12를 빼니까 84가지가 나오겠네요.